자, 아반떼MD 2010년식 차량을 한번 진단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차량용 진단기를 준비를 하고요. 자, 이렇게 오케이. 햇볕이 조금 가리긴 한데 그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메인 화면에서 여기 진단기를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 요 어플을 실행을 하고요. 이 어플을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현재 지금 로그인 되어 있는 상태고요. 제일 먼저 차량의 이제 배터리 전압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럼 여기 있는 배터리 전압을 확인을 해서 혹시 차량의 배터리가 부족해서 이 차량하고의 진단이 잘 이루어지지 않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차량의 배터리 전압이 이상이 없다라고 확인이 되면 이제 진단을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진단 버튼을 누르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차량의 제조회사를 먼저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 차는 현대자동차에서 나온 아반떼 MD니까 현대자동차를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자, 현대자동차를 선택을 했더니 지금 벌써 차량이 선택이 되어 버렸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여기 빈 해가지고 차대 번호가 바로 인식이 됐어요. 그래서 KMH DH41 DBBU 이런 식으로 선택이 되었고, 그러면은 요 차량에 대해서 이제 차가 아반떼MD, 그 다음에 2011년식, 엔진은 1600cc 가솔린 GDI 엔진이다 라고 이제 선택이 되었고요. 여기서 이제 진단기에 있는 기능 중에서 제일 첫 번째인 고장 코드 전체 DTC 검색, 전체 DTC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DTC 검색을 누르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어떤 부분을 할 것이냐 이렇게 뜨는데, 이 차에 장착되어 있는 모든 컴퓨터들을 이제 점검을 하겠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거기서 지금 전체 선택을 누르게 되면 이 시스템을 선택함에 있어서 제일 첫 번째로 에어백 같은 경우는 1차 충돌이냐 2차 충돌이냐, 요거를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구분을 하게 되어 있어서 그래서 선택창이 나타납니다. 그럼 여기 선택창에서 에어백 1차 충돌을 먼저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다 체크가 되었죠. 자, 엔진 체크되어 있고, 변속기, ABS, EPS, TPMS, 그 다음에 자동주차, auto headlamp leveling, 뭐 에어백 이렇게 다 선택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다 선택이 되고 나면 이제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 차에 장착되어 있는 모든 컴퓨터들과 통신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지금 엔진은 통신이 벌써 끝났는데요. 엔진에서는 고장 코드가 지금 하나도 없다라는 의미로 해서 초록색의 동그라미 0이라는 표시가 나타났고, 지금 자동 변속기의 경우 지금 고장 코드가 한 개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TPMS랑 자동 주차 기능 같은 경우 느낌표가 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옵션 사양으로 장착되지 않은 시스템의 경우에 이런 식으로 통신이 안 돼서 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해당 시스템에 컴퓨터가 문제가 있다면 해당 컴퓨터하고 통신이 되지 않아서 이러한 고장을 띄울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장착되어 있지 않은 거니까 이대로 보시면 되겠고, 이대로 이제 요 화면 전체에서 화면을 캡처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화면 캡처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화면을 이제 측정한 진단한 화면을 저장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렇게 해서 저장 버튼을 바로 누르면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카드가 어디 부분에 저장이 되는지를 이렇게 나타나고, 확인 누르면 요 화면이 저장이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화면 저장하는 데 있어서 내가 메모를 남기고 싶으면 이렇게 선 굵기를 선택하실 수가 있고, 색깔도 이렇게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빨간색으로 해서 선 굵기 선택을 했고, 여기서 차가 아반떼MD, 차 번호는 1, 2, 3, 4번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저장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이대로 해서 요거 가지고 이제 고객분들하고 어떠한 접점을 만드시든지 이런 내용들을 알려주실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고요. 자, 그러면 이제 고장이 없는 건 0으로 표시됐는데 고장이 있는 건 이제 1개라고 표장이 표시되어 있으니까 이 고장난 차량의 이제 데이터를 한번 보면 이 숫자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고장이 어떤 고장이 났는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P0880 해가지고 과거 고장으로 뜨고요. 그 다음에 TCM 파워 입력 신호 이상이라고 하는 그러한 고장 코드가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고장 코드 전체 검색은 확인하시고 필요에 따라서 이 전체 고장을 여기 고장 코드 삭제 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차에 장착되어 있는 모든 전체 고장을 삭제할 수 있는 그런 기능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고장 코드 전체 검색을 한번 살펴봤습니다.